나무 앞에서 터졌죠.
엠피파이브만 사용 치킨 칠만 양 일코 물결표 요 비켄디니까.
아, 제라스라단 이천냐 후원과 미션 감사합니다. 어, 나왔다, 나왔다. 차 있다, 차 있다. 이게 저희 생각대로 게임이 안 풀리잖아요. 그냥 딱 이 정도 타이밍에 여기서 저쪽까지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가다가 적을 만나고 피가 까이고 그러다 보면은 그 타이밍을 놓쳐. 그러다가 자기장이 더 멀어져. 그러면은 점점 들어가기 힘들어지죠. 그래서 차 운영이 필요한 거예요. 그리고 in circle을 안 한 다음에 여기 해안가 라인에서 차를 대고 버텨요. 그 다음에 자기장이 어디로 잡힌지 보고 이 도로를 탈 건지 이 도로를 타고 in circle 할 건지를 생각할 겁니다. 아! 좌석 바꾸기 이거 Z, Z에서 어, 여기 나랑 똑같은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제, 제 사람 발견? <laughs> 저랑 똑같은 생각하는 사람 발견? 아니, 게임 좀 할 줄 아시네 아저씨. 나이스. 자기장 바뀌었고요. 끝자리 쓸 수 있으면 끝에 써도 될 것 같은데 괜찮은 듯? 위에서 각 나오고 옆에서 각 나오고 옆에서 각 안 나오고. 여기서 한번 버티다 갈게요. 이 집에서도 이제 사람이 올 거고. 보이죠? 보이죠? 근데 저분도 제 차가 보이긴 보일 거라 제 쪽으로 각을 안 내줄 거야. 내줬어? 산뚝 상갑이라 좀 잘 안 잡혔다라기보다는 그게 안 됐어요. 탄속 계산이 안 됐어. 이거 중앙자리 애매하게 쓸 바에는 차라리 진짜 이쪽 집 가는 게 낫고요. 아니면 이쪽 창고 박아도 돼요. 애매하게 중앙 쓸 거면. 아니면 끝자리 써야죠. 이쪽은 밀었어요. 왼쪽에 사람 있으면은 총소리 듣고 붙을 생각 할 텐데 붙은 느낌 없었고.
내려가면 각 나온다. 파밍하고 싶다. 마실 걸 필요한데. 근데 저분이 쏠 수 있어서 안 돼. 그리고 여기 차 댔다가 그냥 이동했거든요. 죽을 뻔했다. 하나, 둘, 셋, 뭐 이렇게 있겠지? 내려가야 되고요. 그 이쪽 아래를 쭉 지르면 없으려나? 여기로 차 박았는데 여기는 사람이 안 보였고요. 그리고 여기서 에스알 사운드 들렸고, 그리고 이쪽 아래에서 붙은 사람 봤고, 그러면은 이거 이분은 여기로 딱 들어갈 거고, 저는 차를 옆다가 세워가지고 이거 일자 양각구도 만들어주면은 여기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아야 돼요. 제가 이쪽으로 가서 이 사람을 죽이고 차를 옆다가 세운 다음에 쓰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, 다른 사람들한테 양각 맞기 전에 먼저 양각을 만들어 보자. 일단 누가 노리고 있을 수 있거든요. 에스에스 쓰는 사람들 많았으니까 연막 깔아두고. In circle이 아니에요. 그냥 완전 끝자리로 갈 거예요. 끝자리. 아, 바위가 두 개라서 양각을 안 맞은 거야? 왜 안 보이지? 저쪽 분홍이는 보이거든요? 앞에 있다. 그치. 이렇게 양각 만들어주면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한 명은 저기 아래에서 아까 건너오는 연막이 보였고, 어디였죠? 정확히 어디였지? 저 나무인가요? 연막을 뭐 너무 많이 썼네. 아, 왜 점사야 이거? 에바예요. 이게 안 맞아요? 에반데. 탄속 개선이 안 되네 이게. 됐다. 아, 나이스 씨씨! 엠피파이브 쓰지 마세요. 아, 마스터에도 육 킬 정도 하면은 이십구 점 주네요.
막판에 집중력 짱인 듯 물결표 물결표 키키은.